예, 예.
아, 촛불행동.
예, 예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뛰어 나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저녁은 드시고 나오셨습니까?
네.
네.
그냥 막 튀어나왔.
네, 오늘 굴욕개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당연히 안 되죠.
당연히, 예.
그래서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집회에 참석하는 거 이거밖에 못하는 게 너무 원통해가지고.
예. 이게 제일 큰 거예요.
네.
예. 예, 이게 제일, 예.
너무 억울하고. 아니 나라를 어떻게 세웠는데 이걸 한순간에 이 말 한마디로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? 말이 안 되는 거지. 그리고 이 대통령 하나를 잘못 뽑아가지고 이게 한순간에 이렇게 나락으로 간다는 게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이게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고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라도 우리 본보기가 되는 우리 어른들이 이거를 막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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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한 말씀 해주세요. 예, 시청자분들한테 좀 나오시라고. 예.
저는 뭐 아는 것도 많지 않고 집에서 이렇게 유튜브로 뉴스로 이렇게 보는 것보다 그냥 저 이 한 몸 나와서 이렇게 합류하는 게 이게 애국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네, 예.
집에 계시지 말고 나와서 같이 힘을 합쳐보세요. 이게 애국입니다.
네, 화이팅! 예, 반드시 끌어내립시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.